로지텍 마우스의 혁신적인 기술과 세심한 디자인이 결합된 지슈라 투씨 컴팩트 게이밍 마우스는 가볍고 슬림한 크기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손에 딱 맞는 그립감과 부드러운 질감, 세련된 핑크 컬러는 사용자에게 특별한 만족감을 선사하며 손이 작은 분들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LIGHTSPED 무선 전송 방식을 채택하여 끊김없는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하며 히어로 센서로 정밀한 조작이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배터리 내장으로 충전 걱정 없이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고 충전 도크와 파우치가 포함되어 휴대성과 보관이 용이합니다. 사용자들은 가볍고 감촉이 좋아요. 사이즈가 딱 맞아서 편해요. 색상이 예뻐서 만족스럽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뛰어난 품질과 완성도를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게이밍뿐만 아니라 일상 작업에서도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